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귀에 있는 흑돌 넉 점과 요 백돌 여섯 점 이제 수상전에 이렇게 붙었는데요. 백은 네 수고 흑은 세 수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귀에 이 특수성을 활용하면 이제 흑이 백과의 수상전에서 승리를 일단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그냥 맹목적으로 수를 줄이는 것은 안 됩니다. 자, 이거는 그냥 이 붙이는 이 맥점에 의해서 요 모양이 흑 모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는데요. 지금 이 모양은 굉장히 유명, 유명한 형태여 가지고 계속해서 조금씩 모양이 바뀌면서 이렇게 제가 여러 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흑의 수법이 있는데 최선의 수, 최선의 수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흑과 백 둘 다 최선을 다하면 이 상황에서 이제 패가 나오게 되는데 어떤, 어떤 패를 하느냐, 어떻게 패를 만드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패를 만드는 거는 뭐냐면은 흑이 요렇게, 예, 입구자로 여기를 두면은 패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 백이 붙일 때 뭐 요렇게 이제 끼우고요. 단수 칠 때 돌리고 따낼 때 뒤에서 단수 치면은 패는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이제 백이 이 패를 먼저 따내는 데다가 잇고 요렇게 이제 패를 따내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사실 실전이다 그러면은 이제 팻감 부족으로, 예, 요런 패는 워낙 덩치가 크기 때문에 흑이 패를 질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제 흑이 먼저 따는 패를 만드느냐 이건데요. 일단 흑은 첫 번째 수는 여기 이렇게 젖히는 것입니다. 이 젖힌 수의 의도는 바로 백보고 이제 막아달라 이거예요. 여기를 막으면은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겠다 이건데, 여기서 덜컥하고 흑이 이으면 이제 백이 이렇게 호구를 쳐가지고 흑이 백돌을 잡으러 가더라도 이거는 뭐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흑이 반드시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것도 그냥 이렇게 둬도 이제 패를 만들 수는 있지만 이거 마찬가지로 백이 패를 먼저 따내는 데다가 잇고 따내가지고 자체 팻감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이제 팻감이 두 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흑은 여기를 단수치고요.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끊어버립니다. 그럼 이제 백이 단수치고요. 이렇게 되면은 요 백이 이 패를 지면은 부담이 뭐 다섯 점까지 잡히기 때문에 부담이 굉장히 큰데요. 그렇다고 이거를 두면 이제 흑이 그냥 살아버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따내는 거는 흑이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가지고 이 형태는 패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두면은. 자, 여기서 이제 흑이 패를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지금은 아예 흑이 백돌을 잡아버리는 방법이 있, 있는데 패를 만들려고 하면 뭐 방법은 되게 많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호구치고요. 붙일 때 위에서 누르고 단수 치면 이렇게 수를 줄여가면 이건 패가 나게 되죠. 그리고 또 여기에서 뭐 흑이 이거를 이렇게 그냥 눌러도 패가 날 수밖에 없는데 백이 붙이면 뭐 이렇게 둬가지고요. 이것도 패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흑은 여기에서 이 백이 무리를 했기 때문에 예, 이 백돌을 잡아버리는 아주 멋진 이런 수가 있는데요. 바로 빈삼각의 묘수입니다. 이 빈삼각으로 둔 수가 아주 멋진 수예요. 그럼 백이 치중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메우는 거죠. 그리고 끊으면 이렇게 뒤에서 메꾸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백이 이렇게 여기와 여기 두 곳은 이제 자충이 돼가지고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 젖히는 게 여기서 최선인데 또 끼워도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끼워도 되지 않냐. 물론 이제 끼워도 패는 나, 납니다. 패는 어떻게 해서도 지금 나요. 끼우면 이제 백이 단수를 치고요. 흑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뒤에서 돌려칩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따내고 단수를 치는데 흑이 이렇게 따낼 때 이 형태는 뭐가 있느냐? 백이 이어서 자체 패감이 있죠. 이렇게 되면 이제 백선패가 되니까 보통 이, 이거는 지금 한 오십 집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건 어떤 패를 써도 받지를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거의 만패불청이 된다 이거죠. 이런 패가 걸릴 때는 먼저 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흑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게 바로 이곳을 이렇게 젖히고 단수 칠 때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백이 이으면 끊어가지고 따내면 단수, 여기 두면 따내서 패가 되게, 되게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욕심을 부리면은 빈삼각으로 둬가지고 이거는 이제 백이 양자충으로 마지막에 잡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인데요. 요 형태도 어떻게 이제 패를 만드느냐 이거예요. 흑이 이 자체 궁도만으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뭐 빠지면 치중하고요. 붙이면 요거 둬서 뭐 이거는 안 되죠. 그렇다고 뭐 귀에 백을 이렇게 두는 거는 요것도 뭐 별다른 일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잡혀 있는 이 흑 한 점을 진짜 잘 활용을 하면 여기서 아주 멋지게 흑의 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마지막까지 이제 정확한 수순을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때는 흑이 가만히 이렇게 빠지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인데요. 이게 의외의 한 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백이 단수를 치면은요, 흑이 끊고 백이 따낼 때 가만히 먹여치는 수순이 좋죠.
만약 백이 여기를 잇는다고 하면 단수치고요. 이게 선수가 돼서 그냥 흑이 두 집 내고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때 흑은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좋은데요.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치고요. 젖히면은 따내가지고 패를 하게 됩니다. 이때도 흑이 이렇게 두어도 마찬가지로 이제 패가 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패를 먼저 따내게 되죠. 그래서 흑은 또 나의 돌 하나를 희생을 해서 이제 패를 들어가게 되는 건데, 뭐 백이 젖히면은 이렇게 이제 따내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찌르지 않은 이유도 있는데요. 요걸 찌르지 않은 이유는 팻감을 하나라도 이제 더 만들어 놓겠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빠졌을 때 이제 백은 둘 수 있는 게 두 점을 잡는 거 말고 이렇게 이어도 예, 요걸 이제 잡을 수가 있죠. 예, 흑 두 점을. 근데 이렇게 두면 흑이 어디를 두느냐? 예, 이거를 가만히 이렇게 빠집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기를 잡으러 오면은 이 찌르는 수가 있는데요. 넘어가면은 단수 쳐가지고 뒤에 백 석점이 잡히고요. 그냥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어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에서, 아니 여기서 백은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이제 둬가지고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굉장히 멋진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와, 이 형태 얼핏 봐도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뭐 그냥 이 막는 거 첫 번에 떠올릴 수 있지만, 이거는 뭐 이렇게 백에 두어가지고 요 귀의 형태는 이제 판육공 형태여가지고 흑이 먼저 둬도 살 수가 없죠. 아무리 열심히 이제 이렇게 노력을 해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냥 빠지면 젖히고 막을 때 치중하고요. 이렇게 빠져도 젖히면 막으면 이제 치중을 해가지고 흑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그냥 이에이로 이렇게 호구를 치면은 백이 치중을 하는데 막으면은 밀어가지고 흑돌을 잡으러 갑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뭐 이걸 붙이면은요, 이렇게 되는데, 요것도 뭐 흑이 열심히 이제 몸부림을 치지만 진짜 몸부림에 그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백이 끊으면은 요 귀에서 흑이 선수 한 집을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데 한 집이 안 나요. 예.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단순하게 귀에서 두는 게 아니라 요 붙이는 이런 이것을 잘 활용을 해서 이제 귀에서 선수 한 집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서 이제 어디를 두느냐 이건데, 자, 이 요렇게 이제 붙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이 끊고 백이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흑 한 점을 잡았는데, 그리고 나서 흑은 날일자로 두는 거죠. 만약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중앙에서 흑이 한 집을 못 나게 방해를 한다. 그러면 이건 이제 단수를 치고요. 따낼 때 이렇게 귀에서 한 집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밀고 들어오면 이제 막아가지고 이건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에서 백이 느는 것이 아니라 뭐 이렇게 이제 치중을 하면은 흑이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백이 따낼 때 여기서 어디를 가느냐? 그냥 이거를 이렇게 젖히고요. 막으면 꽉 이어서 중앙에 한 집을 만듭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게 있는데, 그러면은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요. 요렇게 둬가지고 요 형태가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면은요, 요렇게 둬가지고 이 백 두 점을 잡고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아주 이 멋진 이러한 수순이 있는데, 흑이 여기를 붙이고요, 요거를 두고 날일자로 둬가지고 이 귀에서 선수 한 집을 만들어서 이 흑돌을 전부 살리게 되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굉장히 좀 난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침착하게 푸시면은 끝까지 예, 다 푸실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오늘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